도시락 주문이 밀려가지고 지금 한참 오고 있어요. 그래서 큐브 양고기인가? 그렇다고 합니다. 일단 오늘 첫 끼 요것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복권남입니다. 오늘은 뚱보, 뚱뚱보들에게 하는 선의의 거짓말에 대해 말해보고자 합니다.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이미 비만을 경험했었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. 학생 때 듣는 선의의 거짓말이 무엇이 있을까요? 야, 건남아, 살은 대학 가면은 저절로 빠지게 돼 있어. 그러면 그때 캠퍼스도 즐기고 여자친구도 만나고 그러면 되거든. 지금은 공부만 열심히 하면 돼. 빠지기는 개뿔, 절대 안 빠집니다. 그리고 나서 대학생활을 하다 보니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다니고 술도 먹고 정말 친구들과 즐거운 삶을 보냈어요. 그런데 저는 아주 축복받은 몸이라서 같이 논 친구들은 점점 살이 빠지고 어, 나는 점점 살이 찌는 엄청난 매직을 경험할 수가 있죠. 그럼 여기서 또 그런 말을 듣게 됩니다. 그 군대 가면은 살 자동으로 다 빠져. 그때 빠지고 나오면은 돼. 네, 맞는 말이에요. 군대에 있을 때는 칠십이 킬로그램까지 몸무게가 내려간 적이 있습니다. 그때도 역시 살을 빼기 위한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 정도 감량을 했던 거지, 노력을 하지 않았으면은 그렇게 큰 폭으로 살이 빠지진 않았을 거예요. 여기서 내가 다이어트를 하겠다는 마음을 갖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살이 빠진 거였죠. 전역하고 나서는 아직은 또 대학생 신분이기 때문에 또 방탄한 삶을 살게 되죠. 결국에 어떻게 됐나요? 지금의 제가 된 겁니다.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있어요. 오! 야, 살, 살 좀 빠진 것 같은데? 개뿔, 더 쪘어요. 보통 살찐 사람들한테 살이 쪘다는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해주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. 그 사람에게 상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선의의 거짓말을 하게 돼요. 학교에 다닐 때는 공부가 더 우선시 돼야 되기 때문에 대학교에 가면 살이 빠진다. 또 남자 같은 경우는 군대에 가면 살이 또 빠진다. 사회에 나와서는 살이 빠진다라는 개념보다는 아니 지금도 보기 괜찮은데 뭘 빼려 그래. 술이나 한잔하러 가자. 뚱뚱한 사람들을 위하는 선의의 거짓말인 건 분명히 알지만 뚱뚱하신 분들은 곧이곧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. 백 퍼센트예요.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절대로 살은 빠지지 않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